팔 학년 윤정인 학생 시작하겠습니다.
아, 아. 세월이 쌓인 바다. 추영수. 엄마의 굽은 등에 세월이 쌓이면 바다가 되더라. 늘 품고 살던 둥근 하늘, 나날이 강이 되어 흐르던 햇빛 같은 밝음을, 달빛 같은 그리움을, 별빛 같은 소망을 모조리 휘젓고 도는 바람까지 품어 가슴은 시치미를 떼고 잔잔히 웃고 사는 바다가 되더라. 더러 자글자글 속을 끓고 있는 개울가의 돌멩이들도 흐르고 또 흘러 하늘의 시간을 만나면 엄마의 은발을 따라 가읍하는 바다, 하늘이 고대하는 엄마의 바다가 되더라..